Jump pack refueled. The Emperor sees your weary The Xenos infestation stemmed for now. I am the righteous storm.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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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Hold on!
고쭈비와 카모프 전투 형제는 공방 인원과 합류해 일일 전략 어려움 작전을 수행하고 있었다.
뭐. 아,
하지만 작전은 초기 단계부터 심각한 난항을 보이기 시작했고 전황은 점차 위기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었다.
스포마인 때문에 스포마인.
고쭈비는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었지만
아, 간다.
조한스로프와 바이오보어의 맹렬한 협공에 결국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데, 아직 실력이 부족한 고쭈비에게 전략작전 어려움 난이도는 한없이 높아 보이는 벽처럼 느껴지는 것만 같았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어, 동곤스님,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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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카모프님하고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동곤스님이 지원해주시면 진짜, 아.
초고수 전투 형제 지원 소식이 들려오자 한껏 사기가 고무되며 다시 한번 전장을 헤쳐나갈 용기를 되찾은 고쭈비. 그 시각 바이오보어와 일대일 대치 중인 공방 전투 형제. 아, 이것이 바로 공방이란 것이다. 공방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행동도 무모함도 일상이 된다. 이윽고 그는 조용히 전장을 이탈하였다. 공방 유저의 조기 이탈로 분대에 공백이 생기자 동건스 형제가 자리를 대신하게 됐다.
어서 오세요, 동건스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전투 형제 동건스의 참전으로 전장에는 다시금 새로운 희망이 샘솟기 시작했다.
아, 견적필살 정신 때문에 어쩔 수 없네, 저도. 볼견, 적, 적, 반드시 필, 죽일 살. 보이는 적을 반드시 죽인다는 뜻이에요. 견적필살.
전투 형제 카모프는 이웃나라 문화에 깊은 조예를 갖고 있다. 그러나 잡담의 여유도 잠시, 전장에는 다시 적의 거센 위협이 휘몰아치고 있었으니.
아, 랩, 조아니, 씨.
조한스로프의 에너지 공격에 노출되어 부상을 당한 카모프 형제. 설상가상으로 바이오보어까지 모습을 드러내면서 전투 양상은 더 악화해가고 있었다. 바이오보어 하나, 조한스로프 두 마리와 대치 중인 상황. 그리고 동건스 형제는 카모프 형제를 소생시키기 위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중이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어?
Oh no.
아, 깃발 세우다 죽었다 이거.
동건스 형제가 카모프 형제를 도우려다가 예기치 못한 광란 상태 워리어의 기습 공격으로 인해 그만 부상을 입고 만다. 전장은 순식간에 절체절명의 위기로 변모하고 있었다. 마지막 생존자가 된 고츠비. 과연 그는 지금 어떤 결단을 내리려 하고 있는 것일까?
아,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살렸다.
극한의 위험을 무릅쓰고 소생을 감행한 고츠비는 결국 동건스 형제를 살려내는데 성공하며 전황을 뒤집는다. 아스타르테스는 절대 형제를 버리지 않는다. 이 신념은 황제 폐하와 인류 제국에 영원토록 봉사할 수 있는 근원이자 아스타르테스 존재의 사명이다. 신념은 우리의 방패다. 오직 황제 그분만이 계실 뿐이고 그분은 우리의 방패이자 수호자이시다. 그분이 아니면 그 무엇도 존재하지 못한다. 폐하는 알고 계시...
아, 씨.
어, nine.
아, 이게 맞기 맛이지.
폭탄 창고 통과 후 야외 구역으로 진입하는 순간부터 수많은 위기 상황이 발생했었지만 동건스 형제의 노련함과 카모프 형제의 지원 덕택에 기차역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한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시련을 뛰어넘는 거대한 위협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테르미누스 등급적 등장. 뉴로스로프의 외형은 거대한 조안스로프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그 내구력은 조안스로프 따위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다. 이 개체는 상상을 초월하는 폭발적인 워프 공격을 퍼붓고 까다로운 사이킥 레이저와 파동 공격을 끊임없이 전개한다.
비명 지른다.
Oh my shit. 전 다운입니다.
뉴로스로프와 함께 몰려드는 타이라니드의 공세는 가히 압도적이었다. 거센 타이라니드의 압박에 버티지 못한 카모프 형제가 먼저 워프로 이탈해버리고 마는데, 하지만 고츠비와 동건스 형제는 평정심을 유지하며 타이라니드들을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고 있었다.
어, 화력이 강한 조합은 아니어서 지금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다.
원거리 지원에 능한 헤비 클래스 카모프 형제가 워프에 가 있었기에 근거리 특화 클래스인 어설트 브로크로 뉴로스로프를 빠르게 제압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웠다. 결국 허락된 선택지는 단 하나.
시간을 벌고 버티고 조금씩 적을 지워나가는 것. 이 전투는 피할 수 없는 장기전으로 흐를 수밖에 없었다.
고쭈비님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차피 저희가 지금 조합상 장기전을 강요받을 수밖에 없어서.
전장의 상황이 장기전으로 흘러갈 경우 무엇보다도 생존을 우선한 방어 전략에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카모프 형제가 전장에 복귀. 때마침 뉴로스로프가 사이킥 파동을 시전하며 지상으로 내려온 찰나, 고쭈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면강타를 날려보지만
아, 이게 찍기가 저기로 안 나가냐?
예, 방어막 안쪽으로 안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릭터.
확인.
어느샌가 전장에 파고들어 시작된 릭터와의 교전. 그런데 바로 그때
깜짝이야. 어?
예기치 못한 돌발 변수가 발생했다.
잠깐만요.
아유, 천천히 하세요. 저 저기 장벽 있어요. 장막. 장막 한번 와요.
아, 그래요?
그냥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이브너도 뒤에서 쫓아가고 있고 이거 그냥 천천히 하시면 돼요.
심각히 불리한 전황 상태.
아!
기어코 숨통을 끊어놓겠다는 듯이 맹렬하게 고쭈비를 추격하는 레이브너. 과연 동건스 형제를 살리기 위해 달려간 것은 고쭈비만이 아니었다. 고쭈비가 적의 이목을 끄는 사이 카모프 형제가 동건스 형제를 소생시키는 데 성공한 것이다.
I curse you, Ravener.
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뉴로스로프가 몰고 온 타이라니드 군세의 약 구십 퍼센트가 처리된 상황. 마침내 전장에는 승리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상대는 뉴로스로프, 주변의 모든 타이라니드 부하들이 정리되었음에도 오히려 더욱 거세게 발악을 해대고 있었다.
비명 질러요.
Oh no.
카모프 형제가 회피 구르기를 시도했지만 뉴로스로프의 Psychic Scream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만다. 이제 상황은 동건스 형제와 뉴로스로프 간의 일 대일 대치로 좁혀졌다. 동건스 형제와 뉴로스로프 간의 일 대일 승부. 이 대결이 승리의 최종 향방을 결정짓게 될 것이다. 최후의 발악이라도 하려는 듯 워프 필드를 전개하기 시작하는 뉴로스로프. 그러나 동건스는 이미 그 맹점을 간파하고 있었기에 그 틈을 파고들어 결정적인 치명타를 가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어, 떨어졌다.
드디어 마침내.
잡았다.
나이스! 이걸 해내네, 야.